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 제가 한 절 읽고 번갈아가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같이 읽겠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 무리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로라. 함께 읽겠습니다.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로라. 아멘. 오늘도 아침 일찍 주님 앞에 나와 음, 특별히 눈이 오는 가운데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더 좋은 것이 더 중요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말씀의 제목처럼 더 좋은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거는 당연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살아가면서 덜 좋은 것을 선택하며 더 중요한 것을 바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덜 좋은 것을 선택하며 더 중요한 것을 놓칠 때도 있죠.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에 이솝우화의 황금알 낳는 거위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농부가 거위를 키우는데 그 거위가 황금알을 낳습니다. 그래서 황금알을 하루에 하나씩 낳는데 이것을 더 많이 더 빨리 얻기 위해서 거위의 배를 갈랐습니다. 그랬더니 황금알도 없고 거위도 죽, 죽게 되었다. 그래서 황금알도 없어지고 또 거위도 잃어버리는 정말 그런 안타까운 이야기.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더 좋은 것이 무엇인지 잘 생각하여 더 중요한 것을 잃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더 좋은 것이고 무엇이 더 중요한 것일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같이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야기는 나사로가 살아나고 난 뒤에 해피엔딩 이후에 잔치가 이뤄지는 내용들입니다. 이 절에 보니까 나사로가 살아난 뒤에 예수님과 함께 식사도 하고요. 그리고 마르다는 여전히 똑같이 분주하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마르다와 나사로는 행복하게 룰루랄라 그렇게 좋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삼 절 말씀에 갑자기 마리아가 놀랄만한 행동을 하죠. 비싼 나드 한 근 가져다가 예수님 발에 붓고 자신의 머리털로 막 닦기 시작하는 겁니다. 행복한 잔치가 벌어지고 있는 그 순간에 찬물을 끼얹는 듯한 그러한 행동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향유 나드는 인도에서 생산되는 이 귀한 기름으로서 기술 노동자 일 년 연봉에 해당하는 그런 값비싼 물건이었습니다. 값비싼 기름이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그 향유를 아끼지 않고 예수님 발에 부었다라는 겁니다. 마리아는 향유보다 예수님이 더 좋았습니다. 마리아는 향유보다 예수님이 더 중요했던 것입니다. 그 어떤 것보다 예수님을 사랑한 것입니다. 그 누구보다 더 좋은 것을 더 중요하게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이 순서를 바꾼 신앙의 생활을 이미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리아와 같이 순서를 바꾼 믿음으로 예수님을 더 좋게, 그리고 예수님 그 자체를 더 중요하게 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그 광경을 보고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가 탄식합니다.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이 향유를 어찌하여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맞는 말이죠. 비싼 겁니다. 이것을 그냥 어떻게 보면 사람들 눈에 봤을 때 낭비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정의롭고 공의로운 의견을 지금 가룟 유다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가룟 유다의 삶은 전혀 말한 대로 살아가지 않는 그러한 삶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육 절 말씀에 우리말 성경에 보니까 그가 이렇게 말한 것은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돈주머니를 맡고 있으면서 거기에 있는 돈을 훔쳐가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오 절에는 왜 가난한 사람들에게 팔아주지 않았냐? 정말 멋지고 정의롭고 공의로운 말을 합니다. 그러나 육 절 말씀, 가룟 유다의 삶은 전혀 그렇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사실 그는 도둑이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지금 맞는 말을 하는 것 같은데 어, 막 맞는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순서를 바꾼 신앙의 삶이 아니라 완전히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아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자신의 미래를 위한 일보다 이 향유를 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발 앞에, 칠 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의 장래 일을 위하여 이 향유를 사용합니다. 아낌없이 쏟아냅니다. 여러분에게 더 좋은 것이 무엇입니까? 혹 가룟 유다처럼 오늘날 이단 사이비들처럼 앞에는 화려하게 이야기는 하지만 정작 자신의 삶을 들어가 봤을 때 자기 입속을 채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마리아처럼 더 좋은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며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저는 이 아침에 나와 예배하는 분들은 당연히 더 좋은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믿습니다. 더 좋은 것이 그러면 무엇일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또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 장 사십이 절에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마리아는 이전에도 그때도 지금도 여전히 더 좋은 것을 선택했고 더 중요한 것을 놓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석유왕 록펠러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 더 좋은 것을 위해 좋은 것을 포기하라. 더 좋은 것을 좋게 여긴다면 우리는 반드시 더 중요한 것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길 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필요한 것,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그런 분이신 줄 믿습니다. 구 절 말씀에 보니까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가 살아났다는 소식을 듣고 그 기적을 경험하기 위해서 찾아옵니다. 그런데 무슨 이유인지 십 절에 대제사장들은 예수님만을, 예수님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나사로도 죽이려고 찾아옵니다. 왜 그럴까요? 나사로는 죽다 살았고 그냥 기적을 경험한 한 사람인데 왜 그럴까요? 십일 절 말씀에 나와 있죠. 나사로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유대교를 버리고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나사로가 정말 기적의 현장의 주인공으로 그렇게 살아갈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대제사장들은 나사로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기적을 경험하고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은 나사로 덕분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이처럼 무엇이 더 좋은 것인지 잘못 선택할 때 오는 결과는 이마만큼 다르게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가정에 더 좋은 분이 누구이신지, 내 인생에 더 중요한 분이 누구이신지 깨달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더 좋은 것을 더 좋게 여겨서 더 중요한 분이신 예수님을 얻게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마리아의 전부를 드리는 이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사람들은 좋은 일이 있고 나서 좋은 파티를 벌이며 그것으로 만족하며 감사할 수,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앞으로의 일들, 예수님을 위하여서, 위하여서 자신의 미래보다 예수님의 장래를 위하여 준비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마리아의 믿음처럼 정말 순서를 바꾼 믿음으로 더 좋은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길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덜 좋은 것을 선택하며 더 중요한 것을 놓치지 않는 그러한 지혜롭지 못한 우리의 삶이 아니라 정말 더 좋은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얻고 더 중요한 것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 응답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계획과 뜻 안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일을 보이시고 간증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